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드디어 검찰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자, 방금 전 검찰이 아니라 민주당 대변인이 이 같은 사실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자, 구월 구일이 대통령 선거 공소시효가 끝나는 날입니다. 이제 검찰 마무리 수사에 나선 모양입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도 그렇고 이 일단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자, 구월 구일 공소시효 이전까지 이재명 의원 본인, 배우자 김혜경 씨 등이 줄줄이 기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재명 의원 그동안 정말 뭐 열 가지가 넘는 혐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의혹으로 수사를 받아왔는데 그동안 서면 답변은 했지만 직접 이 검찰에 불려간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물론 과거에 이재명 대표가 이 경기도지사 시절 했던 선거법 위반 의혹 뭐 등등, 혜경궁 김씨 뭐 등등으로 해서 이재명 본인과 김혜경 씨 등등이 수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민주당 후보가 된 이후에는 경찰이나 검찰에 불려가서 소환 조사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김혜경 씨가 검찰에 송치되었다. 이 보도에 발끈하면서 죄가 없는 김혜경 씨를 왜 그러느냐, 김건희는 뭐하느냐 뭐 이렇게 오늘도 민주당은 격앙된 반응을 보였는데 방금 전 이재명 대표 본인이 검찰의 소환 통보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스스로 이 내용을 공식 브리핑하면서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 헌법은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이재명은 특수한 국민이 아닙니다. 죄를 지었다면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민주당이 방금 전 검찰이 이재명 신임 당대표에게 소환을 통보했다고 공식 브리핑을 했습니다. 야당은 터무니없는 이유로 소환을 통보했다. 윤석열 검찰공화국의 정치 보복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죄가 있는지 없는지는 소환조사 받으면 알 거 아닙니까? 뭘 벌써부터 벌써부터 소환 통보했다고 해서 이렇게 펄펄 뜁니까?
자, 박성준 민주당 대변인이 방금 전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검찰은 백현동 식품연구원 부지 개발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가 지난해 국정감사와 언론 인터뷰 등에서 국토부가 성남시 공무원들에게 용도 변경을 압박했다, 뭐 박근혜 정부가 협박했다, 이런 주장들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사실과 다른 것으로 문서 등을 통해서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이재명이 국회 국정감사 등에서 했던 이 발언이 허위 사실이라면 대통령에 당선될 목적으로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건 문서나 진술 등으로 확인이 가능한 대목입니다. 물론 이것이 공직선거법 위반을 어느 정도 심각하게 했느냐는 마지막에 법원이 판단하겠지만 이 정도면 이거 뭐 앞으로 선거 출마 십 년 동안 못할 정도 아닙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박 대변인은 사정기관의 주장이 잘못됐음을 입증하는 사실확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묻지마 소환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소환 요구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잘못됐음을 입증하는 사실확인이 되었다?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지금 언론들이 잇따라 보도하고 있는 걸 보면 분명히 이재명이 사기 행각을 벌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이게 만약 맞다면 이건 법정에서 시시비비를 가리면 될 일이지 대변인이 자기가 무슨 판사입니까? 사실확인이 되었다고요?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그러면서 이 박 대변인은 김건희 여사가 권력을 잡으면 경찰이 알아서 할 것이라고 하더니 경찰은 물론 검찰까지 나서서 야당 탄압을 자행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경쟁했던 대선 후보이자 제일 야당 대표에 대해 정치보복, 야당을 와해하려는 정치 탄압에 대해 민주당은 밀-, 물러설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대통령과 경쟁했던 후보면 죄를 지어도 그냥 놔둡니까? 이거를 마이라고 합니까? 민주당 대변인은 논리도 없습니까? 아무튼 지금 민주당이 제정신이 아닌 모양입니다. 오늘 뭐 서면 브리핑을 통해서도 박성준 민주당 대변인은 이 김혜경 씨가 법인카드 유용 의혹 등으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된 것과 관련해서 매우 유감스럽다고 격하게 반-, 반발했습니다. 경찰이 김혜경 여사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 사건을 검찰에 송치한 것은 납득할 수 없다. 김 여사는 카드는 쓴 적이 없고 음식물 구입에 법인카드를 쓴 사실도 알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니 그럼 자기는 그동안 초밥 먹고 소고기 먹고 이거 다 배모 씨의 돈으로 먹었다고 생각한 겁니까? 아무튼 이렇게 후한무치한 자들이기 때문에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죄가 없다면 수사 과정에서 그리고 법원에서 가려질 겁니다. 지레 이렇게 떠드는 민주당, 도둑이 재발절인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